유지 유지.
대학. 대학.
아무것도 안 들려. 아무것도 안 들린다고. 유지야 가자.
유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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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
마. 마라샹궈. 마라샹궈.
바나나.
마라샹궈.
파란색 뚜껑.
비슷해. 마라샹궈.
좀 더 벌려봐 입을.
마라샹궈.
마라샹궈.
간장게장.
어? 좀 말 크게 얘기해봐.
크게 아니. 간장게장.
다시.
간장게장.
다시 한 번만.
간장게장.
강장. 강장.
간장게장.
강장게장. 강장게장.
오.
강장장.
오.
근데 강장게장 맞아요?
쭈꾸미 볶음. 쭈꾸미 볶.
입을 벌려.
아니, 벌릴 수가 없는 발음이라고.
입 벌려. 아, 몰라. 입을 벌려야 돼.
쭈꾸미.
쭈꾸미.
오. 볶음.
볶음.
오, 잘한다.
잘한데.
형이 좋아하는 거 삼겹살.
나 좋아하는 거?
삼겹살.
어?
삼겹살.
김치찌개. 김치찌개.
삼겹살.
어?
삼겹살.
삼겹살.
어. 떡볶이. 내가 좋아하는 거.
왜 이렇게 귀엽냐? 너가 좋아해?
떡볶이.
아니, 안 돼요.
떡볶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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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볶이.
떡볶이. 떡볶이.
떡볶이.
호박고구마. 이거 알아요? 호박고구마. 이거 알아요?
말을 벌려야 돼.
호박고구마.
호박고구마.
타코야끼.
어?
타코야끼.
타코야키.
오, 끝.